31번 포켓몬, n 드퀸 영어로 뭘까? How to say number 31 포켓몬 in English? need queen. needle queen, needle queen, n why n e e 일본어로 바늘을 뜻하는 첫 번째 단어, 니 e 여왕을 뜻하는 두 번째 단어, 퀸 첫 번째 단어, 니 e 와, 두 번째 단어, q u 이, 만났어요. n e e 몸에 바늘을 가진 암컷이고, 제일 큰 여왕을 닮았기 때문이죠. needle queen. n e e d l 쉽게 외우는 법. 네이로 퀸의 몸에 바늘을 가진 암컷이고 제일 큰 여왕 모습을 상상하며 외우자. 니드 퀸 네이로 퀸 네이로 퀸 네이로 퀸 네이로 퀸, 니로 퀸. 니로 퀸.